이번 이야기는 무서운 경험담, 공포의 전셋집에서 삼 년. 저는 대전에 사는 평범한 고등학생입니다. 수험생이죠. 중학교 때 있었던 일들이 생각나서 글을 올립니다. 절대 잊을 수 없는 일들입니다. 이런 거 올려도 될지 걱정이 되네요. 아무튼 본론으로 들어가죠. 초등학교 다닐 적 엄청 가난했습니다. 방도 한 칸짜리. <laughs> 그런 방에서 가족 네 명이 살았습니다. 어느 날 좋은 소식이 들려왔죠. 제가 초등학교 졸업하는 날이었습니다. 그 소식이랑 방 세 칸과 거실도 넓고 화장실도 집 안에 있다는 어느 한 주택으로 이사를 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물론 집도 엄청 싸게 내놓았다는 것입니다. 월세도 아닌 전세를 가격이 이천만 원인데 천만 원에 내놓을 정도로 쌌습니다. 처음에는 이상하다 싶었는데 이사를 간다는 것만으로도 신이 난 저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사를 가게 되었습니다. 며칠 후 정식으로 그 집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집에 들어간 저는 엄청 행복했죠. 저의 형님도 무지 좋아했어요. 그리고 각자 자기 방을 꾸미면서 하루를 보냈습니다. 뭐 처음에는 아무 일도 없었죠. 그런데 이제부터입니다. 이사를 간 뒤 며칠 뒤였습니다. 방학이라 할 짓 없어서 그냥 느긋하게 티비를 보고 있었습니다. 보고 있는데 갑자기 뒤에 있는 계단, 그러니까 일 층과 이 층이 이어져 있는 계단에서 희미하게 누구를 부르는 소리가 들려오는 거예요. 한 번 부르고 또 있다가 한 번, 또 있다가 한 번, 이렇게 해서 세 번을 부르는 거예요. 그때 갑자기 티비가 뚝 하고 꺼지는 겁니다. 전 그때 땀을 뻘뻘 흘리면서 놀라고 있었습니다. 놀란 이유는 갑자기 꺼지는 것도 있지만 다시 켜려고 가는데 자기가 알아서 켜진 것입니다. 그러고선 또 뒤에서 누군가를 부르는 소리가 들리는 것입니다.
전 너무 놀라서 밖으로 뛰쳐나갔죠. 그러고선 부모님이 오실 때까지 밖에서 쭈그리고 앉아 있었습니다. 저녁이 돼서야 부모님이 오셨습니다. 전 사실 그대로 말씀을 드렸죠. 이 집 오기 전에 이런 일이 없었는데 정말 묘한 느낌이었어요. 소름 끼친다 그런 게 아니고 왠지 모르게 말로 설명을 못할 아무튼 그런 느낌이고 부모님께 말씀을 드렸더니 다음날 개 한 마리를 사온 거예요. 그래서 전 안심을 했죠. 개랑 같이 있으면 괜찮겠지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게 아니었어요. 이틀 후 전 부모님 방을 청소하게 되어서 청소를 하는데 갑자기 방문 옆으로 하얀 물체가 슉 하고 지나가는 거예요. 전 또 깜짝 놀라서 뒤로 넘어졌죠. 그 하얀 물체가 지나간 그 방문 옆에는 역시 정체를 알 수 없는 이 층 계단이 있었습니다. 사실 그 계단 끝에는 커튼이 쳐져 막혀있는 상태였죠. 이때까지는 그 계단에 대한 의심도 없었어요. 점점 그 계단에 눈이 가게 되더라고요. 뭔가 있어, 저 계단에! 이렇게 생각하게 되면서요. 그냥 기분 탓이겠지 하고 넘어가기로 했습니다. 또 평소처럼 청소를 하는데 이번에는 더욱 놀랄 일이 벌어졌습니다. 옆에 있던 강아지가 깨갱거리면서 뱅뱅 돌고 있는 거예요. 놀란 것은 그게 아니에요. 누군가가 꼬리를 잡고 뱅뱅 돌리고 있는 것처럼 보인 것입니다. 강아지 꼬리가 하늘로 들리더니 뱅뱅 돌고 있던 거예요. 그러더니 개가 발버둥 친 끝에 빠져나왔나 봅니다. 그러더니 책상 안으로 숨는 거예요. 그 광경을 지켜본 나는 벌벌 떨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루가 지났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강아지 밥을 주려고 강아지한테 갔습니다. 근데 이게 웬일인지 강아지가 죽어 있었습니다. 눈은 뜨고 몸은 굳어버린 상태로요. 그리고 참고로 그 개는 암놈이었습니다. 아무튼 어쩔 수 없이 개는 잘 묻어주고 다시 개 한 마리를 샀습니다. 그래도 며칠 안 가서 결국 그 개도 죽었습니다. 그전처럼 똑같이 눈은 뜨고 몸은 굳은 상태로. 그러고 또 한 마리 샀습니다. 그리고 또 역시 죽었죠. 사실 지금까지 전부 암놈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머님께 이번에는 순놈을 사보자고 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이 이번에는 순놈을 사왔습니다. 그러고 며칠이 지났죠. 이상하게 이 개는 잘 큽니다. 그 전 개들은 전부 일주일 안에 죽었는데 이 개는 한 달 넘겼습니다.
하, 신기록이죠. 그리고 이상하게도 그 한 달 동안 아무 일도 안 일어났습니다. 역시 기분 탓이었나? 하고 잠이 들었습니다. 전 평소처럼 깊은 밤, 깊은 잠에 빠졌죠. 그러고는 꿈 하나를 꿨습니다. 아, 꿈이 뭐냐? 밤이었습니다. 전 친구 집에 놀러가는 중이었죠. 근데 뒤에서 어떤 한 여자가 쫓아오는 것입니다. 전 그냥 방향이 같은가 하고 그냥 친구 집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친구 집에 도착하고 뒤를 봤는데 그 여자는 사라졌더군요. 그러고 친구 집에 들어갔습니다. 신나게 놀고 난 뒤 다시 친구 집에서 나와 집을 가는 도중이었습니다. 근데 갑자기 언제 나타났는지 아까 그 여자가 쫓아오는 것입니다. 이제 보니 얼굴이 달걀처럼 아무것도 없었어요. 코, 눈, 입 아무것도 없더군요. 놀란 저는 뛰어갔습니다. 허겁지겁 뛰어갔는데 나도 모르게 이상한 곳으로 와버렸습니다. 그러고 앞을 쳐다봤는데 엄청나게 긴 계단이 척하니 앞에 있는 것입니다. 그때 갑자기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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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라고 누군가가 뒤에서 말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뒤를 돌아보니 아까 그 여자더군요. 여길 올라가라고? 제가 말했습니다. 그 여자는 계속
올라가, 올라가.
그러길래 전 큰 소리로 싫어! 라고 했더니 그 여자가 순간이동이라도 한 건지 제 앞에 나타나더니 내 목을 잡고 질질 끌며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고서 계단 반을 넘게 올라가는 거는 도중 어떤 강아지 한 마리가 그 여자 손을 물었습니다. 그리고 여자는 아파서 그런지 잡고 있던 제 목을 놓쳤죠. 그러고서는 전 계단을 굴러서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그때 전 꿈에서 깨어났죠. 꿈에서 깨어다 보니 제가 누워있던 자리는 집안에 있던 그 계단 아래에 누워있었던 것, 누워있는 것입니다. 옆에 있는 울집 강아지가 계단을 보면서 짖고 있었고요. 전 그날 밤 다 떨면서 다시 잠에 빠져버렸습니다. 다음날 부모님께 전부 말씀드렸죠. 어머니 아버지도 이 집에서 있었던 일을 얘기해 주더군요. 일단 어머니께서 겪은 이야기입니다.
일주일 전에 음식을 잘못 드셔서 앓고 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 음식이 뭐냐? 떡이었습니다. 그 떡은 배고픈 어머니를 위해 동료 아저씨가 제사상에서 몰래 빼온 것이라고 하더군요. 그걸 먹고 난 어머니는 병에 걸린 겁니다. 병원에 가도 이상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삼 일 굶었습니다. 먹어도 바로 토해버린다는군요. 그래서 아버지는 어느 무당을 찾아갔습니다. 들어가자마자 싹 꺼지지 못할까! 라고 큰 소리를 치는 거예요. 그래서 사정을 했죠. 제발 집사람을 고쳐주세요 하고요. 그랬더니 그 무당이 하는 말이, 음식을 잘 골라 먹었어야지. 고의한 사람하고는. 그래도 계속 사정을 했죠. 고칠 방법을 가르쳐달라고요. 그랬더니 한 가지 방법이 있다고 하시더니 끝끝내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 방법을 알고 돌아온 아버지는 쌀밥 한 공기와 죽 한 그릇을 상에 차리고 칼 한 자루를 손에 쥐고 대문 앞으로 가는 겁니다. 그러더니 칼을 대문 밖으로 여러 번 던지더니 다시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물어보니 칼을 던져서 칼 끝에 밖을 향하면 귀신이 용서해 준 거라면서 떠난다고 하더군요. 그랬더니 다음날 어머니의 병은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멀쩡해지셨더라고요. 그리고 이번엔 아버지 이야기입니다. 아버지께서 겪은 일은 화장실에서 볼일을 보고 있는데 거실에서 혼령이 떠돌아다닌 것을 봤다고 하더라고요. 뭐 대충 겪은 일들이 이렇고요. 결론을 내렸습니다. 역시 다른 집으로 이사가자는 것이었죠. 결국 그래서 이사를 갔습니다. 그 집에서 삼 년을 살고서요. 이사를 한 뒤에는 아무 일도 없더군요. 마지막은 허접할지 모르지만 저 집에 살 때는 무지 무서웠습니다. 어디까지나 실화입니다. 그리고 몇 개 안 적은 게 있어요. 사실 저희 집 앞에 지하에 사는 사람들도 있었는데 저희 어머니께서 그 지하에 살고 있는 여행, 여학생한테도 물어봤다는 거예요. 그 여학생도, 여학생도 저희 집 안에 떠다니는 뭔가를 봤다고 그러더군요.
또 그 집에 살면서 이런 일도 귀신이 장난을 친 건지. 부엌에 설거지를 하면서 음악을 듣고 있었습니다. 씨디 너는 카세트? 마이마이인가? 아무튼 그런 음악을 켜고 설거지하고 있는데 갑자기 빨리 감기가 되면서 알 수 없는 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하, 이상하다. 다시 재생을 누르고 나니 또 다시 알아서 재생이 되는 거예요. 또 그냥 그렇다 싶어서 설거지하는데 갑자기 또 빨리 감기가. 그리고 이런 소리가 들렸죠. 역시 전 겁이 많아서 집에서 바로 뛰쳐나왔습니다. 제가 그 집 이사가면서 겁이 많아졌습니다. 뭐 이런 일도 있었어요. 지금은 그 귀신 나온 집을 떠나고 잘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어머니께서 말씀해 주시더군요. 우리가 그 집 나오고 다른 사람이 또 그 집에 살게 되었는데 얼마 못 가서 다시 이사를 갔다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세 가구나 그 집에서 뭘 봤는지 금방 나오더군요. 참 이사 간 걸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